믿음의 기도, 겸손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오시는 때를 계속 말씀하고 계시, 계시죠. 최종적인 구원과 심판을 있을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끊임없이 그 시기가 언제냐고 그 위치와 장소가 어딘지를 정확히 알고 싶었죠. 눈에 확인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그 완성된 모습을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이제 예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떠한 태도로 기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짜고짜 기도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 기도가 제자들에게 있어 삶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기도의 태도에 대해서 가, 기도하는데 가져야 될 태도에 대해서 두 가지 비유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 비유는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하는 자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유의 그 주제를 먼저 간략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처럼 기도를 항상 해야 된다는 것을 전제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기도를 할 때에 낙심이라는 그 감정의 요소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낙심이 왜 일어납니까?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일어나게 되죠. 오늘 본문에 비추어서 제자들의 그 마음을 담아서 생각해 본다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님이 때를 기다리며 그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한 길을 걸어가야 되는 상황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낙심할 일들이 있었겠죠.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해서 대적자들로 인한 고난과 또 핍박, 또 그것으로 인해서 받을 순교의 삶이 기다려 있었을지 모릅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데에 낙심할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주님의 때가 일어나는데 왜 내가 고난을 받고 이렇게 대적자들이 저렇게 핍박을 하고 순교를 하게 만드는지에 대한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에서 한 불의한 재판장과 그 집, 재판장에게 끈질기게 매달리며 내 원수에 대한 그 원한을 풀어달라고 매달리는 한 과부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불의한 재판장은 하나님과 대조되는 인물로서 재판장의 행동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타난 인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한 과부는 자신의 그 원한을 풀어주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고, 바라야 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연상케 해주고 있죠.
비유에서 이 재판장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재판장의 성품에 대해서는 본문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불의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비인격적인 사람이었다라고 소개합니다. 이 불의한 재판장에 대한 부정적인 설명은 그의 비인격적인 재판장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격과 걸맞지 않는 그 반전의 행동이 있을 것을 예상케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비유에서 한 과부가 원한을 풀기 위해서 끝까지 불의한 재판장에게 매달리는 그 상황에서 재판장의 반응을 통해 알려주고 있죠. 성경에서 한 과부가 그 불의한 재판장에 가서 자주 풀어달라고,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재판장은 그 과부의 요청에, 요청이 어떻게 합니까? 즉각 들어주지 않죠. 아무런 동정도 공감도, 오히려 그 과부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는 행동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후에 이 재판장이 생각을 더 해보게 되는 상황이 되죠. 무슨 생각이 들었다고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합니까? 예, 나를 번거롭게 할 것이다. 예, 이 한 과부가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때까지 지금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나를 귀찮게 할 거다라는 그 생각이 계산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를 그가 나를 계속적으로 괴롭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의 요청을 들어줘야겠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의롭지도 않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도 인격적이지 못한 이 재판장에게 끝까지 매달리는 그 한 과부의 그 요청에 풀어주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밤낮 부르짖는 자기 백성을 풀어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서는 주제는 무엇입니까? 항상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이죠. 오늘 이 지금 본문의 상황들을 보면 원한을 갖고 있었던 한 과부의 상태를 이야기해주고 있죠. 원한을 풀어주고 있다는 것은 어떤 개인적인 소원을 들어주고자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제자들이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데에 어려움들이 닥칠 때, 그때 자기 백성인 하나, 자기 백성을 원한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아픔을 알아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아픔을 아시면서 응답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불의한 재판장을 비유로 들면서 하물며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아버지는 하나님이 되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마음을 모르시고 그것을 외면하시겠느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보면 예수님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제자들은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을 따라가며 죄를 짓게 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주고 순교의 자리로 이끄는 그 자들 때문에 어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어려움으로 인해 겪는 그 탄원을 결코 외면하시지 않는다는 것, 그 사실 때문입니다. 반드시 공의롭게 판단하시고 응답해 주실 그 믿음 때문인 것이죠. 제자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의 뜻을 끝까지 걸어가는 데 있습니다. 주님을 움직이는 때 기다리는, 간절히 주님께 탄원하는 것이죠. 주님이 움직이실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결과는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가져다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어려운 가운데 가져야 할 믿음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호소를 외면하실 리가 없다는 믿음이죠. 그리고 반드시 우리의 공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그 호소에 응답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항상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기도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꿈꾸고 그것을 비전으로 삼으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낙심의 감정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께 탄원해야죠. 하나님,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라는 호소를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우리 자기 자식의 마음을 알아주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탄원에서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의 나의 호소와 그 고통과 아픔을 알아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낙심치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비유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의 상황은 잘 알고 계시죠. 바리새인과 세리라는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간 상황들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따로 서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처소라고 할 수 있는 그 성전에 가서 당당하게 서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외칩니다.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토색 불의 간음한 일이 없고 저 죄인이라고 하는 세리들과 같지 않, 않음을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며 이제 십일조를 드린 것에 대해서 과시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멸시하면서 자신의 의로움을 스스로 증명하며 또 자신의 의로움의 수준이 어느 정도까지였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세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리는, 세리는 죄를 범하는 이제 자신의 모습들을 보며 오히려 바리새인과 반대로 의로움을 과시하기보다는 자신의 죄인됨을 늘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쳐다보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만이 있을 뿐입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고 스스로 자신이 구별된 존재라고 여기며 자신의 나음을 증명하는 기도의 모습을 보게 되죠. 반대로 세리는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죄인됨을 인정하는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자비와 긍휼을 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기도하는 두 인물의 모습을 묘사해 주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비유의 말씀도 어떤 제자들이 기도할 때에 가져야 될 마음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이 하나님께 드릴 때에 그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되어야 됩니까? 바리새인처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다른 자신보다 못한 의로움의 경지에 있는 사람을 멸시하고 과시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반대로 바리새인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세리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를 증명하거나 수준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자신의 연약한, 자신이 연약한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기도, 구하는 그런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제자들의 기도는 자신의 의로움을 증명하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맛보는 자들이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제자들이 이러한 겸손한 태도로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제자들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자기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업신여기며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을 보면서 그들을 깔보고 또 비웃는 그런 마음들을 가졌을지 모릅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가져야 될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이 어떠한 존재임을 먼저 깨닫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맛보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나를 과시하는 데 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죄된 모습을 먼저 바라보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도가 때로는 나 자신의 어떤 의로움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사람들을 향한 멸시의 태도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제자들에게 그런 대상이 있었을 것입니다. 당시에 율법에 대해서 능통한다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겠죠. 그들의, 그들은 굉장히 교만하며 자신의 의를 증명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신의 의를 증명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의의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사람들을 향해서 멸시하고 경멸하는 그런 눈초리들을 늘 갖고 있었죠.
오늘 이 종교 지도자들을 빗대어 주시면서 너희들도 그러한 교만한 마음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품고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들을 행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나의 의로움을 증명하는 그 기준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멸시하며 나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아닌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맛봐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멸시의 대상이 아니라 저 사람도 나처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받아야 되는 죄인이다라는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이러한 세리와 같이 낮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끝까지 기다리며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그 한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한 길을 걸어갈 때에 반드시 우리에게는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아픔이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낙심이 올 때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끝까지 매달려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호소해야 된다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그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자기 백성의 그 아픔과 고통을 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반드시 그것을 갚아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주, 우리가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낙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세리와 같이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먼저 맛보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멸시와 또 환멸이 아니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마음이 회복될 것을 기대하며 우리가 이 기도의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들은